습관보이 빨리 와 빨리. 과장 휴먼은 맨날 빨리빨리 오라고 한다. 아, 습관보이 민지쌤처럼 왜 그래? 내가 어? 습관보이 알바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알아봐 준 거예요. 과장 휴먼 고맙다. 과장 휴먼 최고다. 과장 휴먼 정말 착하고 잘생긴 내 빅데이터에 저장. 오늘은 무슨 알바인가? 바로 여기 웅진플레이도시 키즈빌리지에서 일하면 됩니다. 어린이 휴먼 습관보이, 어린이 휴먼 좀 그렇다. 어른 휴먼이 편하다. 뭘 가리고 그래. 밖에 엄청 더워요. 그래서 내가 실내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쐬면서 일하라고 알아봐 준 건데. 이거 에어컨 바람 하나도 안 들어온다. 이거 통풍력 제로. 아이, 습관보이 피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해라? 맞는다. 뭔 소리야. 습관보이 고통 없이 뭐다? 살고 싶다. 됐고 그만합시다. 어쨌든 들어가서 설명 듣고 오늘 일 열심히 해요. 화이팅! 싸, 싸우자.
어서와. 사람이 온 줄 알았더니 머리 큰 습관보이가 왔네?
습관보이 머리에 든 거 많아서 그렇다. 그리고 습관보이 알바왕이다.
오늘 우리 알바 안 뽑아요.
뭔 소리냐? 과장한테 속았다. 하루만 시켜달라. 하루.
어, 입장 방법이 궁금하면 우리 김선배에게로 오세요.
딱 봐도 김선배. 여기 뭐 하면 되나?
습관보이 입장 방법부터 알려줄게.
어, 그래.
우선 고객이 오면 존댓말을 해야 돼.
선배 휴먼도 존댓말 안 쓰는데.
습관보이님, 고객이 오면 존댓말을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우선 고객이 오면 바코드를 찍어야 돼.
또 반말한다. 그냥 해라. 내 말 신경 쓰지 말아라. 잘하고 있다.
우선 바코드를 찍고 열 체크를 해야 돼. 열 체크.
습관보이도 재줘라. 몇 도냐?
안 나와.
마음만큼은 따뜻하다.
그 다음에 손소독을 하고 마스크를 하고 입장해야 돼.
습관보이 비말제로 입장한다.
응, 입장하세요. 습관보이 자고 있으면 어떡해. 빨리 청소하고 정리정돈 해야지.
습관보이 책도 치워야지.
아, 습관보이 청소한다.
자, 청소하고 여기도 하고 여기도 꼼꼼하게 좀.
뻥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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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만 반짝 있어. 여기 전체 다 꼼꼼하게 해야 돼.
알바한다.
얼른 얼른 해.
하고 있다. 가봐라, 가봐. 저기 가 있어라. 알겠다. 책 정리한다. 아이고야. 습관보이 정리한다.
아이, 머리 무겁다. 다 했다.
아, 여기도 정리해야지.
습관보이. 쉬었다 한다.
오늘 일당 없다.
습관보이. 일당 필요하다.
<laughs>
어디다 두냐?
여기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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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살라야지.
알았다. 살살.
빨리 해야지, 습관보이.
살살 빨리. 의자 왜 이렇게 많냐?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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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같이 하자. 매니저, 같이 하자.
어, 그래. 아, 도와줄게.
잘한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잘하는데. 오케이, 잘했다. 일당 준다. 또 뭐 할 거 없나?
이제 일로 와봐.
또 있어. 다음 친구들을 위해 소독한다. 소독하고 친구들 기다린다. 네, 키즈빌리지입니다. 예약 가능한 시간은 열한 시, 한 시, 세 시, 다섯 시입니다. 키즈빌리지 인스타그램에 들어오시면 예약도 하실 수 있고 각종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웅이지니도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습관보이 어린이 휴먼 좀 그렇다.